이번 주말 어디로 떠날지 고민이신가요? 탁 트인 자연과 깊은 역사가 어우러진 곳, 여주로 함께 가보세요. 첫 번째는 세종대왕릉, 영릉입니다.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이 잠든 곳에서 아름다운 숲길을 걸으며 역사적인 감동을 느껴보세요. 두 번째는 남한강이 한눈에 보이는 silleuksa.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이곳에서 조용한 사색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. 세 번째는 황포돛배 체험입니다. 강물 위를 천천히 흐르며 고즈넉한 여주의 풍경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. 네 번째는 pasaseong입니다. 정상까지 올라가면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환상적인 풍경이 펼쳐지죠. 등산과 함께 즐기는 힐링 명소입니다. 마지막으로 gangcheonseom. 끝없이 펼쳐진 초원과 나무 터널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아요. 자전거 라이딩, 캠핑, 피크닉을 즐기기에 딱. 자연, 역사, 그리고 감성이 있는 곳, 여주. 이번 주말 잠시 일상을 떠나 새로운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? 구독과 좋아요로 여행의 시작을 함께하세요.